신규 사령관 척준경에 대한 이벤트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특성 맞추기 이벤트인데 과연 척준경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을지 상당히 좀 궁금해요. 그래서 어떤 특성으로 나올까에 대해서 좀 예상을 해보고, 그리고 해외 쪽에서 예상하는 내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전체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먼저 척준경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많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고려시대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이순신, 뭐 충무공 이순신, 약간 이런 느낌의 어떤 누구나 딱 들었을 때 아는 그런 장수는 아니었어요.
아이폰 갤럭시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려시대이기 때문에 어떤 조선시대와는 또 다른 느낌이란 말이죠. 조선시대 이성계, 이순신, 고려시대에 갑자기 올라서 척준경, 누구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보면은 고려시대 중기에 있었던 무신입니다. 무인. 아주 그냥 전투를 엄청나게 잘했던 그런 이제 장수라고 평가가 되어 있고요. 실제로 사료를 보게 되면 그렇게 뭐 우리가 국사라든지 그럴 때 쉽게 또 접할 수는 없어요. 예. 근데 또 찾아보면은 많은 또 내용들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그 여진정벌 할 때 이 여진과의 전투에서 상당히 공을 세웠던, 그리고 크게 좀 나누면은 약간 좀 이게 지금 국사 시간 같기도 한데 1차와 2차 여진정벌이 또 나뉘어지게 돼요. 그때 이제 또 활약을 하면서 상당히 이제 고려시대 때는 정말 그 이름을 날렸던 정말 그 네임드의 장수가 척준경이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이번에 라이즈 오브 킹덤즈 신규 사령관이 나올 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사령관에 대해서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좀 참고하시라고 제가 넣어봤어요. 여진정벌 당시의 삽화예요. 얘는 이제 그 여진 전쟁을 할 때 그때 당시고, 이거는 이제 성을 쌓는 그런 삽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넣어봤어요. 그리고 바로 이거죠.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 척준경의 별명이 있습니다. 많은 역사를 좀 관심 있는 분들이 인지하는 것이 바로 소드마스터. 이 소드마스터, 이제 칼 한 자루, 방패로 여진족을 함락시켰다. 그리고 10명의 별동대를 꾸려서 또 가서 구해내기도 하고요. 여기 보게 되면 제가 윤관이라고 또 써놨는데, 이 윤관을 또 구출하기도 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척준경이 했던 업적 중에 물론 이제 필드에서 어떤 여진족과의 전투도 잘했지만 이렇게 아군까지 구출해냈던 그런 장수이기 때문에 소드마스터라고 이제 척준경이 불려지고 있는데, 해외에서도 이렇게 불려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척준경 하면 소드마스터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또 알아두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게 이제 척준경이 어떤 특성일까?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우선은 척준경 하면 소드마스터이기 때문에 소드, 그리고 방패. 칼 한 자루와 방패로 여진족을 함락시켰던, 그렇기 때문에 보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제 일각에서는 이제 어떤 그 리더십일 수도 있다, 아니면은 기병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 척준경의 그 이러한 칭호에 걸맞게 만약에 나오려면은 솔직히 말해서 보병은 하나 특성으로 달고 나오는 것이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보병 그러면 뒤쪽 라인에 이제 두 개의 특성이 뭐가 붙을까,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척준경의 나머지 특성에 대해서 앞서서 말씀드린 이 보병이라는 것이 이제 맞다라는 전제하에 이제 나머지 특성을 좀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우선은 그 많은 유저들이 우선은 생각하고 있는 것이 공성, 그리고 공성을 뒷받침할 공격 스킬, attack or skill 특성을 갖고 나오는 건데, 여기서 이제 공성을 저걸 언급한 거는 뭐냐면, 현재 이제 야드비가라는 수성사령관이 나오면서 그 야드비가의 수성 능력이 상당히 좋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죠. 실제로 스킬 사령관이 붙었을 때 상당히 수비력이 좋아요. 근데 아틸라 같은 그 기본 데미지 기반, 일반 데미지 기반의 사령관이 공성을 갔을 때는 좀 불리하거나 혹은 대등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 본다면 이번에 나올 이 보병 사령관이라는 가정하에 이 보병 사령관은 공성을 했을 때 조금 특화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에 걸맞게 상대방을 좀 녹여야 하는 그런 포지션이라고 한다면 공격 특성이 붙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은 뭐 스킬 특성이 붙을 수도 있겠죠. 척준경과 페어링하면 좋은 사령관 이 뭐가 있을까 이제 고민을 해보면, 이제 보병이라는 전제하에 생각해보면 하랄, 그리고 레오니다스, 알렉산더, 그리고 트라이아누스까지 이렇게 고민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트라이아누스 같은 경우 이제 스킬 데미지 사령관과 했을 때 합이 더 좋은데, 만약에 척준경이 이제 일반 평타 데미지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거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레오니다스는 좀 더 어떤 탱탱함을 줄 수 있을 것이고, 알렉은 순간적인 폭딜, 그리고 하랄은 이제 협공에도 좀 강하고, 그리고 데미지도 괜찮은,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집결을 하는 데 있어서 고려를 해볼 만한 사령관들, 하랄, 레오니다스, 알렉산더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관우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이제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 관우는 이제 본인이 부사로 들어가면은 액티브 스킬 데미지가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나오는 이 척준경이 부사로 들어가서 관우와 페어링이 된다? 라고 또 활용이 될 수는 있겠지만, 굳이 척준경을 부사로까지 써서 관우를 직결로 쓰지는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하랄, 레오니다스, 알렉산더를 우선은 조금 우선순위로 생각을 해봅니다.
척준경의 예상 특성 정리를 좀 해봤는데 우선은 크게 보면 이럴 것 같습니다. 뭔가 이제 공성적에 특화된 상태로 나올 것 같고 그런 예상을 좀 해보고, 그리고 이제 그럼 조합이 보병, 공성, 공격 혹은 보병, 공성, 스킬 이렇게 될 것이고, 혹은 이제 알렉산더 같은 느낌으로 보병, 유동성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보병, 유동성, 공격 아니면은 스킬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의 흐름대로라고 한다면 사실상 만약에 이 척준경이 야드비가를 타겟팅으로 나오는 그런 장수다, 그런 사령관이다 라고 한다면 공격으로 나와서 좀 더 어떤 평타 딜에 특화가 된 그런 장수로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만약에 이제 스킬 특성을 갖고 어떤 그 스킬 구성을 보더라도 스킬 데미지가 정말 높다, 세다 라고 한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이 공격과 스킬에 대한 특성을 두 가지를 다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동성도 마찬가지고요. 유동성도 이제 공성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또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동성으로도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척준경과 파칼 2세에 대한 특성 예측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페이스북 라이즈 오브 킹덤즈 공식 페이지에서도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를 보게 되면 또 많은 유저들의 생각이 있어요. 근데 진짜 보게 되면 되게 다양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 유저들의 의견이 많아요. 자, 이 유저 볼까요? 보병, 공성, 방어. 어허, 이 방어도 저도 생각을 해보긴 했어요. 방어를 통해서 어떤 반격에 대한 부분, 그래서 척준경이를 어떤 그 하랄이라든지 레오라든지 뭐 알렉이라든지 이런 조합으로서 공성을 좀 해본다? 약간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은 소드마스터지만 한쪽에는 또 방패를 들고 검과 방패를 들고 싸웠기 때문에 이 디펜스에 대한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은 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왕 공성으로 내 거 그냥 깔끔하게 화끈하게 어떤 공격으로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유저 볼게요. 척준경, 리더십, 야만, 어택, 아하, peacekeeping이라뇨. 저는 개인적으로 척준경이 만약에 야만 특성 갖고 나온다, 바로 문의할 거예요. 이게 어떻게 척준경을 야만인 사냥하라고 나오냐. 만약에 그렇게 나온다라고 하면 저는 여진족과 엮어서 가겠습니다. 그럼 여진족이 야만인인 거냐? 기병은 이미 나왔기 때문에 또 나올 확률은 낮다라고 봐야 되고, 파칼은 궁병의 야만인 스킬, 요거는 좀 가능성이 있는데 요것도 역시나 이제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척준경의 스킬 구성에 대해서 한번 이러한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좀 해봤는데요. 우선 이제 소드 마스터라는 이제 명칭이 있기 때문에 고래의 칼날이라는 이런 느낌으로 좀 가고, 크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갈 것 같아요. 평타 기반이냐 아니면 아래쪽에 있는 스킬 데미지 기반이냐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예를 들면 이게 아틸라를 비교해서 대략적으로 좀 어느 정도 상충하는 수준으로 지금 만들어 본 건데, 아틸라는 참고로 이제 상대방 공격력 감소가 50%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공격력 증가, 반격 피해가 있고, 그리고 상대 방어력 디버프까지 있는 환상의 어떤 스킬 구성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조건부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랄이나 트라이얼처럼 10% 확률로 뭐 공격력이 증가가 되는데 이때 중첩이 된다, 12회가 된다. 이렇게 되면 공격력이 뭐 60% 증가가 되는 셈이겠죠. 뭐 이런 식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이번에는 조금 어떤 방어력과 생명력을 동시에 좀 주겠다 라고 해서 이 생명력 증가에 대한 요 부분도 나오게 된다면 상당히 척준경의 어떤 그러한 이제 사령관의 티어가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행군 속도에 대한 부분도 빠질 수가 없죠. 행군 속도는 아마 거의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조건부가 뭔가 붙을 거예요. 이제 공격을 받으면 감소한다든지 뭐 이런 식의 어떤 조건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스킬 데미지 기반으로 갔을 때는 대략 2000 정도는 돼야 그래도 아, 좀 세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 만약에 뒤쪽에 방어력 디버프가 이제 50%라고 했지만 진짜 저 정도가 붙으려면 밸런스적으로 따진다면 앞쪽에 스킬 피해는 한 1700 정도로 줄어들어야 밸런스가 좀 맞긴 합니다. 1500에서 1700 그 정도. 그래서 방어력 디버프는 사실 이렇게까지 많이 주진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진짜로 이렇게 다중 광역딜에 스킬 피해 높고 그리고 방어력 디버프 걸린다 이러면 진짜 0 티어 사령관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척준경에 대한 기대가 높은 만큼 어떤 스킬로 이제 또 나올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한국 유저분들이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